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도 다이에 있는 아이들 쭉 가면서 한번 이쁜 아이들 또 골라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보시고 이쁜 아이들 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첫 아이부터 보여드립니다. 자, 요 첫 아이는 아, 리치아이 백금이에요. 리치아이 백금 누가 어느 분이 구해달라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보여드립니다. 어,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졌고요. 아주 밥도 굉장히 많아요. 이게 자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크기도 좋고요. 자, 리치아이 백금은 아, 만원씩에 드릴 겁니다. 만원이요. 자, 크기 좋고요. 굉장히 멋있어요. 그냥 리치아이 금만 보여드렸는데 노란 거예요. 근데 어, 요거 백금을 또 누가 보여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립니다. 자, 리치아이 백금은 어, 만원 드립니다. 음, 이번에는 어, 흑사금이죠. 자, 흑사금 상태가 아주 굉장히 좋아요. 뿌리도 잘 내렸고요. 굉장히 어, 뿌리 상태도 괜찮습니다. 괜찮고 얼굴도 많아요. 가격도 어, 지난번보다 좀 저렴하게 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아, 이만 원씩에 드립니다. 이만 원이요. 흑사금 이만 원이요. 자, 이거는 그냥 고르지 마시고요. 제가 그 지금 수량은 한 이십 개 정도 지금 있으니까요. 이거 이십 개도 금방 마감이 됩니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요. 굉장히 저렴이, 저, 저렴이 드린 아이라 아, 금방 마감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랜덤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 랜덤으로 거의 비슷하죠. 자, 이거 고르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요 흑사금은 어, 랜덤으로 해서요 이만 원씩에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자, 금 상태 제, 굉장히 좋아요. 자, 얼굴 수를 거의 보시면 될 겁니다. 얼굴 수. 자, 요 흑사금 아, 이만 원씩에 드립니다. 자, 요번에는 어, 미니벨이죠. 요거 미니벨. 미니벨 아, 목대 자연이고요. 어, 크기 좋아요. 크기 좋고, 어, 이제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고 있고요. 굉장히 물이 말, 잘 들었어요. 지금도요. 어, 빨갛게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요 미니벨은 만 사천 원 드립니다. 만 사천 원이요. 자, 크기 굉장히 좋고요. 자, 미니벨 요거 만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미니벨은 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요번에는 어, 요건 아메클론이죠. 아메클론 군생. 아메클론 군생 아주 너무 예쁘네요. 이것도 삼 두짜리가 있고요. 여기 사 두짜리가 있습니다. 가격은 똑같이 삼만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자, 아메클론 군생 요거 어, 삼만 원, 삼만 원 드립니다.
자, 화분 크기가 십팔 센티미터인가 내경이 그렇기 때문에요. 크기 보시면, 어, 가늠 되실 겁니다. 요거는 보세요. 자, 어, 십, 어, 십팔 센티미터 거의 다, 다 나오네요. 꽉 찼으니까. 자, 아메클론 요거 삼 두 사 두, 어, 삼만 원씩 해드립니다. 잠시만요. 저쪽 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어, 이번에 이 아이는, 어, 무지개 여신 보여드릴게요. 무지개 여신입니다. 자, 무지개 여신 이 밑에 이렇게 자구도 있고요. 어, 만원짜리들, 어, 팔천 원씩에 저희 드렸습니다. 이거 팔천 원씩 드립니다. 무지개 여신. 자, 자구들이 밑에서 이렇게 나와요. 아, 물이 잘 들었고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무지개 여신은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크기 한번 보실까요? 크기는 뭐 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구 센티미터. 자, 무지개 여신 드리고요. 자, 이번에 요거는 제스타 철화죠. 제스타 철화. 요거, 어, 만 오천 원에 드리는, 어, 제스타 철화입니다. 크기 많이 컸어요. 많이 컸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제스타 철화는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완전 빨가, 빨갛게 변하는 아이입니다. 이건 빨갛게 완전 빨개져요. 자, 제스타 철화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줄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늠만 하시고요. 이것도요. 제스타 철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이거는 녹두빙수죠. 녹두빙수. 자, 녹두빙수 만원씩에 드리는 녹두빙수입니다. 녹두빙수. 자, 색감이 아주 굉장히 예쁘죠. 이거 아이도. 자, 녹두빙수 만원에 드리고요. 자, 요거는 벤바디스, 그 목대 생긴 벤바디스예요. 벤바디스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이요. 요거 하나 있습니다. 수량은. 요거는, 어, 십오 센티미터 폭이 나오고요. 자, 굉장히 아주, 어, 좋습니다. 이렇게 밑에 목대 있어요. 자, 벤바디스, 어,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아, 백장미고요. 백장미. 자, 백장미, 어, 이 두짜리 요거는, 어, 만 원 드립니다. 만 원이요. 자, 크기 보세요. 백장미 이 두짜리 만 원 드립니다. 자, 얼마 전만 해도, 며칠 전만 해도 이거 물이 이렇게 안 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이 잘 들어가네요. 전부 다. 요건 드라큘라 철화고요. 드라큘라 철화. 요것도 만 원씩 드립니다. 드라큘라. 드라큘라 요 지퍼형 요거 만 원씩 드리고요.
자, 요번에 요거는 그 차밍스톤인데요. 삼만 팔천 원씩에 여러분들께 이게 소매를 어, 해야 되는 그 가격대입니다. 근데 오늘 요거는 요 두 아이 만 원 빼드릴게요. 그 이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차밍스톤. 자, 이것도 이제 유명한 그 명품 중에 또 하나이기 때문에 가격이 잘 안 내리더라고요. 이게 차밍스톤 요거 이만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이거 차밍스톤 요거 두 개 보여드렸고요. 자, 요거는 레인보우 샬롯이죠. 레인보우 샬롯. 자, 이거 보세요. 샤, 이거 물 들면 아주 굉장히 아, 예쁘게 드는 아이고요. 자, 요거는 어, 이만 원짜리, 아, 이만 원짜리 만 육천 원에 드렸습니다. 자, 레인보우 샬롯이에요. 자, 레인보우 샬롯 요거는 어, 만 육천 원에 드릴 겁니다. 만 육천 원이요. 자, 얼굴 많고요. 군생이고요. 자, 레인보우 샬롯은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요거는 그 시문 봉황금이죠. 시문 봉황, 시문 봉황 요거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두 아이 보여드릴게요. 자, 요 시문 봉황 요거는 아, 이만 원에 드립니다. 이만 원이요. 자, 시문 봉황 요거하고 아, 요거 보여드립니다. 아마 꼭꼭 철화 같지만 요거는 아마 분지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이 생길 것 같아요. 자, 요거 시문 봉황 이만 원씩에 요거 드립니다. 크기는 뭐 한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되겠네요. 어, 시문 봉황. 음, 그리고 요거는, 어, 사해파금이죠. 사해파금. 요 정도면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요거는 만 오천 원에 드릴 거고요. 두 개, 요거 만 오천 원씩 드립니다. 자, 요거 사해파금 만 오천 원씩 해드리고요. 야, 요거는 그 프리티 우먼입니다. 프리티 우먼. 자, 프리티 우먼 요거 요 정도 크기, 아, 많이 크고요. 어, 많이 컸어요. 많이 크고 얼-, 얼굴도 많아요. 요거는 팔천 원씩 드립니다. 프리티 우먼. 아주 따글따글해서 이 아이도 굉장히 따글따글합니다. 자, 프리티 우먼 팔천 원 드리고요. 자, 이번에 이 아이는 뮬리고요. 뮬리. 자, 뮬리 군생 아주 예쁘게 물 들었습니다. 자, 뮬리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자, 요거는, 어, 블랙 마인입니다. 블랙 마인 이 두짜리들, 아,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도. 자, 블랙 마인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요거는 어, 신품종으로 나와 있어서요. 아마 어, 많이 저 흔하게 지금 있지 않을 것 같아요. 블랙마인 아, 팔천 원씩 드리는 어, 이 두짜리 드립니다. 블랙마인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예쁜 아이 팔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어, 블랙 블루 하나 금이죠. 블랙 블루 하나 금. 자, 블랙 블루 하나 금도 요 정도면 보통 만 육천 원 이상 다 합니다. 만 육천 원 이상 하고요. 요거는 어, 만 이천 원에 드릴 겁니다. 만 이천 원이요. 자, 블랙 블루 하나 금 이렇게 이렇게 두 아이 보여드립니다. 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오랜만에 보여드립니다. 다크 오팔이에요. 이 다크 오팔이 이제 그 없어요. 없어가지고 저희들 어, 저, 전에 만 원씩 드렸던 작은 아이들 어, 구할 수가 없어서 못 드렸고요. 이건 예전에 초창기에 어, 일 세대로 돌아가지고 지금 수량이 지금 한 두 개 정도 아마 있을 거예요. 이거 있는데 이거는 이만 원짜리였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이만 원이. 지금 또 구할라 구할 수도 없고요. 이거는 만 팔천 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립니다. 다크 오팔이에요. 자, 다크, 다크 오팔 크기 아주 좋은 아이고요. 어, 만 팔천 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립니다. 다크 오팔이고요. 자, 이거는 그 환엽 스텔라죠. 환엽 스텔라. 자, 크기 좋은 아이, 전에 이것도 삼만 원씩 드렸던 아이입니다. 이거 이만 원 드릴 거고요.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이만 원에 이거 드리는 하나, 하나 있는 그 스텔라고요. 자, 여기 홍등 있고요. 자, 요거 보니피카입니다. 보니피카. 크기 좋은 그 군생이고요. 요거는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만 이천 원이요. 자, 만 이천 원에 드리는 보니피카고요. 자, 오랫동안 키웠지만 키운, 키운 가격은 없이 그냥 이렇게 같이 드리겠습니다. 만 이천 원 드릴게요. 보니피카 만 이천 원씩 드립니다. 요거. 자, 보니, 보니피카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모르타입니다. 모르타. 모르타도 이게 물 들면 이렇게 이뻐요. 멋지게 아주 멋진 군생입니다. 자, 분도 뽀얗게 앉아가면서 이렇게 물 드는 거 보면요, 아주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이 아이도. 모르타 요거는 어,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자, 모르타는 만 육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요거 이렇게 많이 지금 보이지 않을 겁니다. 아마 요런 아이들 그렇게 많이 지금 유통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자, 모르타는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아, 요거 이제 헤라 군생 요거 하나 남았네요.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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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하나 보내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마지막 아이입니다. 헤라 삼만 원입니다. 이건 헤라 군생. 아, 목대도 있고요. 아주 굉장히 어, 튼실한 군생입니다. 자, 헤라 군생 요거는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이요.
자, 요거는 그 핑크 마녀, 어, 여덟짜리들이죠. 핑크 마녀. 자, 만원에 드리는 핑크 마녀입니다. 요거는 만원씩 드리는 핑크 마녀예요. 자, 핑크 마녀 만원씩 드립니다. 자, 핑크 마녀 만원씩 드리고요. 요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역시 이것도 만원씩에 어, 드리는 아이고요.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목대 아주 굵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도 아, 만원씩에 드립니다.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스테이트 금 만원 드리고요. 아, 이번에는 어, 해말금 젤리예요. 이 아이 해말금 젤리 군생이고요. 자, 얼굴 어, 네 개짜리, 요 세 개짜리가 있는데 가격은 똑같이 드립니다. 원래 이게 이만 사천 원씩 했던 아이입니다. 요거는 아, 만 팔천 원 드릴 거예요. 만 팔천 원. 어, 디씨가입니다. 만 팔천 원씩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말금 젤리 군생 요거 어, 만 팔천 원 드립니다. 자, 가격 굉장히 저렴히 드리는 거니까요. 자, 주문 주세요. 요거는 만 팔천 원씩에 드립니다. 만 팔천 원. 자, 해말금 젤리고요. 자, 요거는 어, 첼로죠, 첼로. 첼로 요것도 삼만 원씩에 드렸던 아이에 요것도 어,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이만 사천 원이요. 첼로 군생 아, 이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자, 굉장히 얼굴 많고요. 좋습니다. 첼로 군생 아, 이만 사천 원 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도태의 별이라고요. 도태의 별. 아, 오랜만에 보여드리죠. 이 아이도요. 이것도 삼만 원씩에 드렸던 군생입니다. 이거는 어, 오늘 또 한 분께 이거 드릴게요. 이만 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립니다. 도태의 별. 아, 도태의 별 이거 얼굴 굉장히 많아요. 많고요. 지금 화분이 너무 작아서 좀 금방 옮겨야 돼요. 너무 꽉 차 있어 가지고. 자, 도태의 별은 삼만 원짜리고 이만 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몽고젤리 있고, 요거는 타미리스입니다. 타미리스. 자, 타미리스 요것도 이만 오천 원짜리 요것도 이만 원에 드릴 거고요. 이만 원. 타미리스 요거 이만 원 드립니다. 제가 오늘도 여기까지 해서 영상 빨리 좀 올려드리고요. 어, 주문 주시는 거는 어, 내일 토요일이지만 또 도착 어, 시켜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좋은 하루 되십시오.